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에 쌉가능입니다. KBL 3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KBL 총 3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4승 2패 울산 모비스 대 5승 0패 원주 DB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모비스는 홈에서 KK에 완패하며 시즌 2패째를 떠안았다. 프림과 알루마 등 이번 시즌 팀을 상위권으로 이끈 외인 듀오가 37득점을 합작했지만 상대 빅 맨 듀오에게 모두 더블더블을 허용하며 57득점을 허용했다. 때문에 연패를 당하지 않기 위해 홈에서 이 경기 전력을 다할 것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DB는 가스공사 원정에서 승리하며 개막 이후 5전 전승을 이어갔다. 3점슛 성공률이 50%에 육박한 경기였는데 로슨과 알바노, 박인웅이 정확하게 성공했고 베테랑 가드인 박찬희도 2개를 성공했다. 두경민이 시즌 초반 부상 여파로 뛰지 못하는 상황임에도 트리플 포스트를 앞세워 확실하게 성적을 내고 있다. 최승욱과 김영현 등 수비가 좋은 선수들의 컨디션도 올라와 있는 상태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모비스의 승리를 본다. DB는 로슨과 강상재, 김종규의 트리플 포스트가 위력을 발휘하며 상대를 높이로 공략하고 있다. 그러나 프리마 알루마 외에도 김준일과 장재석이 버티는 모비스 상대로 높이의 우세를 가져가긴 어렵다. 알바노와 득점 경쟁을 할 수 있는 이우석이 있고 김국찬의 외곽포도 기대되는 모비스가 DB에게 시즌 첫 패배를 안길 것이다. 골밑 위주의 타이트한 운영이 예상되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울산 모비스, 승, 핸디캡, 울산 모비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0승 0패 우리은행 대 0승 0패 BNK썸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우리은행은 지난 시즌 우승을 차지하며 KB에 최근 내줬던 주도권을 찾아왔다. 리그 개막 이후 별다른 위기 없이 선두를 유지했고 플레이오프에서도 순항했다. 이번 시즌은 초반 박혜진의 장기 결장이 예상되지만 그래도 강호의 모습을 보일 것이다. 김단비와 박지현이 건재한 데다 최이샘과 나현정 등 기존 선수들도 있다. 컵대회에서 첫 선을 보인 유승희는 이번 시즌 핵심 로테이션 자원으로 힘이 될 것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썸은 지난 시즌 파이널에서 우리은행에 패하며 준우승을 차지했다. 그래도 창단 첫 결승 진출에 성공하며 만만치 않은 경쟁력을 증명했다. 부산 출신 스타 감독인 박정은의 부드러운 리더십이 잘 나오고 있고 이소희와 진안을 중심으로 안혜지와 김한별, 한엄지 등 주전의 강점이 있다. 단, 이번 시즌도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벤치의 지원이 있어야 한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우리은행의 승리를 본다. 썸은 진안과 김한별 등 골밑에서 싸워줄 수 있는 투사형 선수들이 있다. 그러나 김단비와 최이샘의 박지현까지 골밑 수비가 가능한 우리은행 상대로는 그런 강점이 잘 드러나지 않는다. 유승희와 나윤정의 외곽 지원도 있을 우리은행이 승리할 것이다. 두 팀이 개막전에서 다소 야투감을 찾는데 고전할 수 있기에 언더가 유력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우리은행, 승, 핸디캡, BNK썸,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1승 4패의 대구 한국가스공사 대 2승 3패의 안양 정관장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가스공사는 홈에서 금요일 DB에 패했다. 4쿼터 중반 추격에 나서며 경기를 투포제션까지 만들었지만 DB의 공세를 버티지 못했다. 이대헌이 감기 증상으로 휴식했기에 박봉진과 신승민 등이 4번으로 플레이했는데 강상재와 김종규 등 높이가 좋은 DB 빅맨진을 막아내지 못했다. 니콜슨이 부진할 때 해결해줄 득점원이 없는 점도 아쉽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정관장은 홈에서 소노를 만난 이후 대구로 내려가 back-to-back 일정에 나선다. 그러나 주축 선수들의 이적과 스펠맨의 부상 이탈로 인해 김상식 감독이 10인 로테이션을 활발하게 가동하기에 체력적 부담은 크지 않을 것이다. 최성원과 박지훈, 아반도를 비롯해 20분 정도의 출전 시간에 본인의 역할을 할 선수들이 즐비하자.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정관장의 승리를 본다. 가스공사는 경기당 20점이 가능한 확실한 스코어로 니콜슨을 데려왔지만 다른 선수들의 득점 지원이 부족한 데다 이대헌도 정상 몸 상태가 아니다. 또 벨랑겔이 앞선의 강한 압박에 약한 모습을 보이는데 최성원과 박지훈의 압박에 고전할 것이다. 정관장이 타이트한 수비로 상대를 옥죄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안양 정관장, 승, 핸디캡, 대구 한국가스공사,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